릴리의 엄마가 아야 让你们破费了 그랬습니다. 아우, 돈을 너무 많이 쓰게 했네. 자, 그랬더니 이수영이 뭐라고 대답하죠? 哪儿的话라고 했습니다. 哪儿的话 별 말씀을요. 哪里哪里죠. 怎么能空着手来呢? 자, 怎么能 어찌 뭐뭐 할 수 있겠는가 반어문이에요. 空手는 공수죠. 빈손. 상태 지속입니다. 여기서 저는 네, 빈손으로, 어찌 빈손으로 올 수 있겠어요? 어떻게 빈손으로 오겠어요? 네, 哪儿的话怎么能空着手来呢? 자, 그리고 송릴리가 어, 这是我们家的全家福. 네, 가족 사진을 보여주죠. 这是我们家的全家福. 네, 이것은 우리 집 가족 사진이에요. 자, 그랬더니 박대한이 사진을 보면서 아, 这两位是你爷爷和奶奶吗? 그랬습니다. 这两位, 이 두 분은 너의 爷爷奶奶, 친할아버지 친할머니죠. 어, 이 두 분은 친할아버지 친할머니예요. 这两位是你爷爷和奶奶吗? 그랬더니 不是, 아니요. 그랬습니다. 不是。他们是姥爷和姥姥，又叫外公和外婆. 음, 그들은 姥爷和姥姥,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예요. 又叫 또 뭐라고 불러요? 外公和外婆. 네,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. 중국에서 외할아버지는 姥爷 혹은 外公 이렇게 불리고 외할머니는 姥姥 혹은 外婆 이렇게 불립니다. 그리고 친할아버지, 친할머니는 爷爷,奶奶.